여러분, 원래는 꼭 지갑 속에 이것을 넣어가지고 다니세요. 여러분, 한 영화배우 지망생이 있었습니다. 그의 아버지는 일찍 돌아가셨으며 그의 어머니는 병으로 누워 계셨습니다. 그는 햄버거 하나를 세 도막으로 잘라 끼니를 해결하며 하루를 보냈으며 $50, 그러니까 우리 돈으로 6만원짜리 중고차에서 잠을 자며 호텔 화장실을 찾아 세수를 하면서 하루를 보냈습니다. 네, 한마디로 노숙자 신세였죠. 하지만 그는 매일 허리우드가 내려다 보이는 뒷산에 올라 난 유명한 배우가 되겠다, 난 최고의 유명 감독들에게 출연 요청을 받고 있다 라는 말을 외치며 또 하루를 보냈습니다. 네, 자기의 미래를 암시한 것이죠. 그리고 그는 지갑 속에 1000만 달러짜리 가짜 백지 수표를 넣어 가지고 다니며 매일 아침 이것을 보고 희망을 다지며 또 꿈을 다졌습니다. 자, 여러분, 이 사람은 과연 어떻게 되었을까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정재입니다. 여러분, 이 사람이 바로 마스크라는 영화로 세계적인 스타가 되었던 짐 캐리라는 배우입니다. 네, 이 사람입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잘 아시는 분이실 거예요. 물론 그는 이후에 덤앤더머라는 영화에 캐스팅이 되어 실제로 1000만 달러라는 출연료를 받았습니다. 아마 여러분들은 우리 동양학을 미신이라고 생각하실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현대 과학 이론의 양대 산맥인 상대성 이론이라는 것도 실제로는 우리 음양론을 말하는 것이며, 또 하나의 이론인 양자 물리학 역시 기의 흐름과 기의 존재를 인정하는 이론이라는 것을 아시게 된다면 결코 이런 말을 하지는 않으실 거예요. 네, 어정쩡하게 알고 그리고 늘 미신을 말하는 사람들만 보고 다니니 이런 말을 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동양학은 천년의 경험이 묻어난 실용 학문이며 우리 풍수학은 이 경험을 그대로 이론화한 학문입니다. 하여 부자가 될 수 있는 사람, 그리고 번영할 사람, 또 어렵고 힘든 삶을 살아가야 할 사람들을 그 사람의 생활태도, 환경, 습관 등에 의해 구분을 하여 둔 것이죠. 맞습니다. 분명 부자들의 길을 가는 사람은 부자가 될 수밖에 없으며, 또한 가난한 사람들의 길을 따라가는 사람은 반드시 가난뱅이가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원래는 지갑 속에 꼭 이것을 넣어 가지고 다니세요. 그리고 이것을 시간 나실 때마다 꺼내어서 보세요. 분명 올 한 해 여러분이 하시는 모든 일들이 순풍을 만난 듯 원활해지실 것입니다. 첫 번째가 바로 다짐과 목표를 적은 글입니다. 여러분, 앞서의 짐 캐리는 바로 이 다짐과 목표를 넣어가지고 다녔던 거예요. 네, 그리고 간절하게 원하였죠. 여러분, 이 간절함은 세상 모든 것을 만드는 초석입니다. 네, 사람은 정말 간절하게 되면 초능력을 발휘하게 된다는 것은 여러분도 매스컴에서 보시거나 또 들으셨을 거예요. 하지만 여러분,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 간절함이 없습니다. 그냥 단지 두면 이루어질 것이다 라고만 생각을 하니 이것이 절대 이루어지지 않는 거예요. 물론 이러한 분들은 이렇게 말씀들을 하시죠. 에이, 그까짓 거 아무런 소용이 없더라 라고 말입니다. 그럼 그런 분들에게 물어보겠습니다. 이것을 얼마나 자주 꺼내보시고 또 자신의 간절함을 되새기셨냐고 말이에요. 네, 아마 그런 분은 없으실 것입니다.
여러분, 앞서 말씀을 드렸던 짐 캐리의 이야기는 너무나도 유명한 이야기예요. 하여 여러분도 잘 아시는 아나운서 강수정 씨는 이것을 흉내내어 장래 자신의 남편에 대한 목표를 적어 이것을 지갑 속에 넣어가지고 다녔다고 합니다. 네, 정말 그 목표대로 똑같은 남편을 만났다고 하네요. 여러분, 과연 이것이 우리 풍수학에서만 말하고 있는 것일까요? 여러분, 이것은 서양의 학문이며 현대 과학 이론의 최고의 이론인 양자 물리학에서도 똑같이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네, 간절함과 절실함이 모여 에너지가 되고 이 에너지가 강한 파동을 만들어 실제로 그러한 일들을 만들어내게 된다고 말입니다. 네, 원래는 꼭 여러분의 간절함과 목표를 적어 지갑 속에 넣어가지고 다니시도록 하십시오. 그리고 그것을 매일 한 번 이상씩은 꼭 보시도록 하세요. 물론 행복하고 번영된 여러분의 미래를 상상하시면서 말입니다. 여러분, 분명 이것은 모두 이루어질 것입니다. 두 번째로 행복과 화목의 상징을 넣어가지고 다니세요. 여러분, 행복은 그리고 화목은 마음속에 있는 거예요. 네, 여러분이 늘 이것을 생각하시게 되면 이것은 이루어질 것이나 그렇지 않고 그냥 살아가시게 되면 이것은 정말 이루어지기 어려운 일일 것입니다. 여러분, 원래는 꼭 여러분의 지갑 속에 가족 사진을 넣어가지고 다니세요. 네, 이것을 보시면서 나의 사랑스러운 배우자 또 나의 사랑스러운 자녀들을 매일 생각하십시오. 아마 여러분들의 마음속에는 그 어떤 다른 것도 끼어들지 못할 것입니다. 네, 여러분의 삶은 늘 그들과 함께하는 삶이 될 거예요. 물론 여러분의 가정에는 반드시 행복과 화목이 찾아오게 될 것이고 말이죠. 세 번째로 여러분, 가난을 만드는 도구는 꼭 빼십시오. 여러분, 사람을 가난하게 만드는 것은 과연 무엇일까요? 네, 바로 절제되지 않는 욕망이며 또한 통제할 수 없는 욕구인 것입니다. 하여 가난한 사람들은 대부분 현실 인식을 잘 하지 않는다는 것은 이미 현대 심리학에서는 정설화된 이론입니다. 맞습니다. 바로 먹고 싶은 것은 외상이라도 먹어야 하고 또 사고 싶은 것은 나중에 어떻게 되더라도 꼭 사야만 하는 그 마음인 것이죠. 여러분, 이것이 과연 현금으로 모두 결제를 해야 한다면 가능한 일일까요? 네, 모두 신용카드라는 것이 있기에 가능한 일이죠. 물론 충분한 통제와 절제를 하시는 분들 역시 참 많습니다. 네, 꼭 필요한 한두 장 정도의 신용카드는 있어도 되겠죠. 하지만 무분별하게 5장, 6장 이상씩의 카드를 가지고 다니시는 분들도 참 많습니다. 네, 이는 바로 허영심인 거예요. 여러분, 원래는 꼭 이 허영심을 버리시도록 하십시오. 네 번째로 불행을 만드는 도구 역시 꼭 빼십시오. 여러분, 지갑 속에서 불행을 만드는 도구는 과연 무엇이 있을까요? 네, 바로 더러움이며 이 지갑이 관리되지 않는 것입니다. 하여 어느 심리학자는 가지고 다니는 지갑의 형태, 즉 겉모습만 보아도 그 사람의 부의 정도를 알 수 있다라는 말도 하더라고요.
여러분, 지갑은 늘 깨끗이 사용을 하세요. 그리고 불필요한 것은 꼭 빼시도록 하십시오. 물론 여성분들이야 이런 경우가 잘 없지만 남성분들은 이 지갑 속에 정말 불필요한 것이 많습니다. 네, 필요 없는, 또 그 사람이 누군지도 잘 모르는 명함들, 또 현재는 쓰지 않지만 자신도 모르게 지갑 속에 들어있는 것들, 네, 이외에도 정말 별의별 것들이 다 들어있을 거예요. 맞습니다. 그 조그만 지갑 속에 말이죠. 하여 어느 분은 이 지갑이 아주 뚱뚱합니다. 여러분, 이런 분은 절대 운을 얻을 수가 없습니다. 네, 지갑은 무조건 단순화시키세요. 그리고 꼭 넣어가지고 다닐 것만 넣어두세요. 물론 약간의 현금은 필수입니다. 다섯 번째로 낡은 지갑은 꼭 교체를 하세요. 여러분, 우리가 가지고 있는 물건들 중에서 낡으면 반드시 교체를 해야 하는 것이 바로 남성의 허리벨트이며 또 여성의 지갑, 그리고 남성의 지갑입니다. 네, 이 지갑은 늘 새 것처럼 깨끗해야 하는 거예요. 하여 이 지갑은 1년, 3년, 5년의 주기로 교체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물론 이 지갑을 홀수의 주기로 교체를 해야 하는 것은 이 지갑이 바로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물건 중에 음의 기운이 가장 강한 것이기에 그러한 것입니다. 네, 그래서 양의 기운을 말하는 홀수의 주기가 가장 좋다는 것이 풍수학적인 견해입니다. 여러분, 낡은 지갑은 꼭 새 것으로 교체를 하세요. 네, 그래야 여러분이 부유해지십니다. 여러분, 오늘은 원래 여러분들의 지갑 속에 꼭 넣어가지고 다니셔야 할 것들에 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린 이야기 여러분들 꼭 명심하시길 부탁드리며 오늘의 이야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늘 올바른 학문과 올바른 지식을 여러분들께 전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 긴 시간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